지금 부상당하고 확실히 다치고 나니까 진짜 못 뛰겠거든요. 숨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몸이 훨씬 예민해진다고 해야 되나? 조금만 압박이나 충격이 가도 아프니까 최대한 자세에 신경을 많이 쓰면서, 사실 방구석 뛰어 그분이 이야기하신 것처럼 처음에 훈련을 시작하고 이제 훈련을 하다 보면 워낙 잘 뛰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그 사람들이랑 함께 훈련하면 물론 자극도 되고 이게 좋기도 좋은데 조급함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나는 언제 저렇게 뛰지? 되게 좀 제 몸을 무리하게 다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쩌면 저는 지금 이 타이밍에 이 정도 부상으로 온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. 이 정도 부상에 내가 아, 내 몸을 좀 무리하게 쓰고 있구나, 혹은 아, 내가 신발을 잘못된 걸 신었구나 라는 신호를 진짜 한참 가서 다 망가져가지고 받는 게 아니라 정말 지금 적절한 시기에 내가 속도 조절을 하라는 하나의 신호로서 계속 건강히 뛰어야죠. 오래오래. 그러려면 진짜 무리하지 않고 내 몸에 맞게 차근차근 훈련해 나가고, 그리고 아플 때는 좀 바로바로 병원을 가고 운동을 쉬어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낭만러너입니다. 지금 이제 충격파 치료를 받고 되게 오랜만에 조깅을 하고 있는데, 사실 지금도 페이스가 한 8분대밖에 안 되지만 땀이 엄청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뛰는데 발목에 큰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차츰차츰 시간이랑 페이스 늘려가면서 이제 발목의 상태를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이제 화제의 신작 아식스 메타스피드 도쿄 또 나오고, 요즘에 워낙 사람들이 카보나 카보나 하다 보니까 이게 나도 카보나를 신어야 되나? 카보나를 신지 않으면 나는 좀 뒤처지나? 이런 생각이 저도 처음에 할 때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. 저도 처음에 운동할 때 어찌됐든 러닝은 이 거리와 페이스로 비교가 가능한 운동이다 보니까 뭔가 나만의 운동을 하면서도 오로지 나를 기준으로만 생각하는 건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저 약간 좀 남들이 좋다고 하는 훈련이나 남들이 좋다고 하는 신발을 많이 따라 샀던 것 같아요. 약간 디자인적인 것도 있지만 좀 남들이 많이 신으니까 뭔가 남들이 많이 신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으로 조금 내 발에 맞지 않는 느낌이 들음에도 약간 참고 뛰었거든요. 근데 그러고 나니까 지금 발목에 하나 아킬레스 건염이랑 이렇게 무리가 온 것 같은데, 결국 러닝을 할 때는 무조건 본인 중심으로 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본인 중심으로 뛰어야, 어쨌든 러닝을 뛰는 건 남들이 아니라 저잖아요. 그러니까 러닝을 뛰면서 내가 느껴지는 어떤 느낌, 그러니까 남들의 어떤 페이스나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내가 느껴지는 느낌이나 그리고 내가 신발을 어떻게 느끼는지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신발도 다 천차만별이고 사람들 발과 주법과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누구한테는 너무나 찰떡인 신발이 누군가한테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꼭 신발은 물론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받아보는 건 좋지만 꼭 매장을 가서 자기가 신어보고 좀 뛸 수 있으면 뛰어보고, 왜냐면 우리 신발 한번 사면 적어도 몇 개월, 길게는 몇 년 신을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때 한번 잘 골라서 좋은 신발로 러닝하시길 바랍니다. 저처럼 이렇게 늦게 깨닫고 부상당해서 이러고 있지 마시고 오늘도 화이팅!
사실 아마 눈에 잘 안 들어올 거예요. 이게 저도 에보스를 할 때 이런 말을 당연히 받겠지만, 근데 그럼에도 제가 샀어요. 그 말은 뭐냐? 제가 하는 이 말을 보고도 누군가는 카보나 이번에 아식스 메타스피드, 엣지, 도쿄 이런 거 다 살 겁니다.
뭐 자기가 경험해봐야 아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. 저도 그랬고. 근데 결국에 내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은 나에게 부상을 가져오고 그냥 다시 팔게 됩니다. 왜냐, 못 신거든요. 아파가지고. 스스로 경험을 해보시고 나서 이제 신발값만큼 병원비로 쓰고 나서 저처럼 깨닫는 분들도 있겠지만, 혹시나 지금 신발을 고민하고 있는데 아, 남들처럼 똑같이 다 카보나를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 서울숲에 러닝을 하러 왔고요. 좀 오랜만에 리프레시 할 겸, 그리고 장거리도 좀 오랜만에 뛰어볼 겸 서울숲에서 LSD 하려고 왔습니다. 날씨는 참 좋은데 생각보다 덥고 오늘 한 20km 정도 뛰어볼 생각인데 급수하려고 이렇게 샀거든요. 급수랑 어디 벤치 놔두고 약간 한 바퀴마다 한 5km 지점마다 조금씩 마시면서 급수도 하면서 뛰어볼 예정인데, 그래도 좀 힘들 것 같긴 해요. 근데 뭐 그래도 일단 되는 데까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파이팅!
지금 한 두 바퀴 정도 돌았는데 아, 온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이거 한 세 바퀴마다 한 번씩 좀 급수랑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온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지금 한 바퀴가 한 1.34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거의 한 2.6 정도 뛰었고, 한 4km 지점마다 급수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파이팅!
지금 이제 한 세트 끝냈고요. 이게 세 바퀴 도니까 딱 한 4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진짜 온도가 37도쯤 되는 것 같은데, 너무 더워요. 조금만 쉬었다가 다음 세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이제 두 번째 세트의 마지막 바퀴를 향해 뛰어가는 중인데, 아, 이 길이 너무 예뻐요, 진짜. 근데 너무 더워요. 이게 진짜 너무 더워요. 아, 이게 시간이 갈수록 지금 기온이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얼마나 더 뛸 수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일단 화이팅!
예, 안녕하십니까. 낭만 러너입니다. 오늘은 7월 27일이고요. 이제 벌써 7월이 다 갔는데 오늘도 불도라 훈련을 하러 갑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고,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요. 이거 진짜 이거는 거의 사람 하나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, 그렇다고 죽겠다는 건 아닌데 어쨌든 그 정도로 엄청나게 더운 날씨인데 그래도 훈련해야죠. <laughs> 예, 훈련하다 죽겠습니까? 누군가는 구급차를 불러주겠죠? 혹시나 쓰러지면. 어쨌든 쓰러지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열심히 훈련을 해보려고 하고요. 제가 이번 주에 이 New Balance 보이시나요? 제가 이번 주에 여기에 이제 그 민생 회복 쿠폰 쓰러 가서 드디어 이번 주에 이 New Balance 여기서 이제 그걸 샀습니다. 그 레벨 5 샀고요. 레벨 5 사서 이제 오늘 첫 개시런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New Balance 이 친구 제가 사러 갔을 때 이 친구가 딱 한 개 남아 있었어요. 그래서 제 사이즈 딱 한 개 남은 거 제가 사왔습니다. 와우! 이 친구는 제 발에 꼭 맞기를. 색깔이 진짜 너무 이뻐 진짜. 제가 그때 처음에 나왔을 때 그 약간 당근 색깔? 그거는 제가 별로 안 좋아했는데 약간 이 친구 색깔은 너무 예뻐요. 진짜 보이시나요? 색깔도 너무 예쁘고 오늘 이 친구의 개시런을 할 겁니다. 이 더운 날씨를 그래도 이렇게 이 친구를 통해서나마 좀 이렇게 극복이라도 해볼 수 있기를. 일단 디자인 자체는 너무 예쁘고 보이시죠? 새 겁니다. 이 친구를 에보슬처럼 보내는 일이 없도록. 저 디자인이 되게 잘 뽑힌 것 같아요. 제가 딱 좋아하는 색깔로 잘 나왔습니다.
그래서 오늘 이 친구를 신고 불도라 훈련을 가보려고 합니다. 아, 냄새 좋다. 이 친구가 반발력도 좋고, 아무튼 오늘도 더운 날씨인데 다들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이고요. 아, 근데 날씨 진짜 좋다.
여기로 이제 돌아 올라가가지고 저 위에 입구랑 있는데 그냥 거기서
네, 지점은 여기 복숭아뼈에서 시작해. 시작하고, 바로 해야겠다. 조금 짧을 수 있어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시작은 일단 무조건 이렇게 90도로 이렇게 설정해 주는 게 맞고, 하고 여기서 시작해. 시작해서 여기 발목 앞.